남들이 나를 나쁘게 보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과 불안함이 계속 반복되면 사람이 굉장히 예민해져요. 그리고 화를 내게 돼 있어요. 짜증이 나요, 그러면. 그래서 어차피 다 잘 될 거니까 화낼 일도 없고 짜증낼 일도 없다 이것이요. 아시겠어요? <coughs> 아우. 아우, 이승원님, 아이고, 따봉 감사합니다. 멜론님, 아이고, 내가 말한다고 그 못 들어줬네. 한번 해줄게요. 태용먹방님, 한 입만 애교 부려주세요. 여러분들, 한 입만, 이렇게 하면서 먹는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한입자님이 또 제 채널에, 제 유튜브 영상에 오셔가지고 댓글 남겨놓고 갔다 아닙니까? 여러분들. 종합 유튜브님, 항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이고, 감사해요. 이승원님, 태야, 태바라기 hi. 종합 유튜브님, 나중에 생방송 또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박순희님 잘생겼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겨울나라님, 저 이제 구독자 200 달성했어요. 와우, 축하드려요. 멋져요. 겨울나라님, 저 이제 2분 뒤에 나가야 해요. 오케이, 오케이. WSBOL, WS 볼라. Good morning to you, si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morning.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ank you. I love you. 목사님 아닙니다. 저 목사님 아니고요. 저는 유튜버이자 그리고 16년간 마사지를 해온 마사지 관리사이자 마사지샵 원장이고요. 유튜버는 5년 했어요. 코로나 때부터. 그때 너무 힘들고 비대면 일로 하다 보니 그때 대면 일은 정말 제가 사람과 사람을 만나서 만져야 되는데 너무 이게 앞으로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뭔가 나도 하나를 준비해야 되겠다 한 게 유튜버였어요. 그게 5년이 됐어요. 5년이 돼서 제가 정말 포기하지 않고 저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했어요. 운동도 하고 책도 읽고 그런 방송들을 하면서 제가 끊임없이 성장하기 위해서 했는데 그 결과는 정말 대박입니다. 뭐가 대박이냐고요? 제가 굉장히 성장되었다는 게 대박이죠.
되죠. 머리숱이 좀 작은 편이고 아직 대머리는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하고 할아버지가 대머리세요, 두 분 다. 그래갖고 저도 걱정은 되는데 저는 나름대로 탈모 관리를 하고 있어서 예방하고 있기 때문에 탈모는 아니고요. 숱이 작은 거예요. 근데 괜찮아요. 저는 제 자신을 너무 사랑하니까. 예. 마사지는 한국 우리 경락 마사지, 스포츠 마사지, 그리고 통증 요런 이제 전문 마사지 clinical 관리라고 있습니다. 그런 관리를 하고 있고, 교정도 하고, 근막 교정 뭐 이런 것도 하고, 피부 관리, 얼굴 마사지, 얼굴 축소, 경락 이런 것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육체적인 건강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신, 마음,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장애를 가질 수가 있어요. 장애를 갖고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살면서 사고가 나서 장애가 생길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면은 그걸 잘 극복하지 못하면 아무리 건강하던 사람도 한순간에 무너져 내려요. 잘 나가는 슈퍼스타들, 연예인들 다 봤죠. 잘 나가고 건강해 보이고 뭔가 운동선수들 중에서도 그래요. 육체적으로 막 건강하고 체력적으로 아무리 좋다 해도 뭔가 자기가 삶에 있어갖고 뭔가 정신적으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뭔가 누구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사업이 망하거나 그러면서 사람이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고 스트레스를 받아버리니까 우울증도 오고 막 그러면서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몸이 한순간에 안 좋아져요. 그래서 우리는 육체적 건강을 바탕으로 마음의 건강과 정신의 건강을 키워야 한다. 그래서 정신의 건강을 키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겨울나라님 용바라기 빠이빠이요. 안녕.